안녕하세요. 저는 아이정보기술회장 김대철입니다. 저희 회사는 CCTV 시스템하고 출입통제 보안장치를 설계, 납품, 시운전하는 회사로 주로 대형 건설사의 장비를 납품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여러분들은 어려운 여건에서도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며 각자가 생각하고 있는 최종 목표를 향해 도전하며 지금 이 자리에 와 있을 겁니다. 성공을 향해 가면서 자신에게 닥쳤던 실패와 위기를 각자의 방법으로 극복한 여러분의 이야기와 멘토의 삶의 도전과 실패에 대해 서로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위기에서 각자 어떤 선택으로 지금 이 자리에 서 계신지 궁금합니다. 각자의 삶은 다양하고 고유하며 역경에 대한 해결 방법도 다 다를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많은 이야기 중 멘토가 살면서 역경에 처했을 때 어떻게 헤쳐나가고 나아가 재기했던 상황을 공유하고 거기서 얻은 세 가지 키워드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번 CEO 지식나눔 리더십 마스터 클래스에서 여러분과 제가 지나온 시간을 되새겨보며 우리의 미래를 성공이라는 단어로 만들어 해보지 않으시렵니까? 꿈을 이야기하는 통로, 바로 실패. 누구나 다 살아가며 위기와 역경의 순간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저는 준비하는 것 자체가 실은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의 삶의 키워드 세 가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것은 첫 번째는 인정이고, 그리고 두 번째 약속, 마지막 세 번째 감사입니다. 성공을 향해 가는 길은 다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른 길에서 세 가지 키워드가 누군가에는 작은 힘이 되거나 해결 방법을 찾는데 도움을 드릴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사실 누구나 다 들어도 상관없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다 겪을 수 있는 위기의 순간이나 어느 하나를 선택해야 할 때마다 자주 고민을 하거나 내가 지금 안고 있는 역경이 최악이라고 생각이 들거나 해결 방법을 찾고 싶은데 마땅한 선배나 멘토가 주위에 없어 고민이 되고 힘이 든다면 문을 두드리시고 과감히 열고 들어오십시오. 밝고 활기찬 미래를 찾을 수 있는 길이 열릴 것입니다. 저 멘토 김대철은 CEO 지식나눔 리더십 마스터클래스에서 여러분들을 미래의 역량이 있는 리더로 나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어차피 경험과 경륜이 있어야 되니까 차이는 있거든요. 근데 고민의 강도에 약간 차이는 있을지 모르지만 거의 다 비슷하다고 저는 봅니다. 임원들은 역시 중간 관리자의 회사에서 진짜 키맨이거든요. 그래서 전체 회사를 다 아우르고 또 마찬가지로 우리 밑에 있는 직원들을 포용할 수 있는 그런 게 바로 임원의 역할이 아닌가 싶습니다. 역시 임원이 되려면 전반적으로 회사 경영에 대한 관점을 제대로 봐야 되는데, 뭐 재무제표를 볼 수 있다든지 아니면 영업 활동을 할 때 어떻게 상대를 대해야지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아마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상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프로보다 분명히 차별화됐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현업에서 직접 뛰면서 느꼈던 그런 것들을 바로 풀 수 있는 분들이 함께 하시는 거거든요. 어떤 부분에서는 나한테 안 맞는 부분도 멘토와 코치 중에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프로그램 전체가 다 내 거가 아니고 그 중에 한 사람이라도 또 한 분이라도 하나의 키워드라도 얻고 간다면 저는 그게 바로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와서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은 저도 대기업에 다니면서 과장 시절에 부장님과 마음이 <laughs> 맞지 않아서 사퇴를 하고 이제 퇴직해서 나와서 6개월 정도 방황하다가 창업을 하게 됐고요. 그 당시에 제가 창업했던 게 CCTV 보안 장비를 주로 건설회사에 납품하는 그런 일을 했거든요. 벌써 30년 정도 돼가니까 그 당시만 해도 참 괜찮은 블루오션이었었는데 그렇게 괜찮은 회사가 힘들어지고 역경을 극복하고 이런 것들을 저는 나누고 싶습니다.